화요 이십오. 도자기 회사인 광주에서 내놓은 증류식 소주 브랜드 화요의 이십오 도 제품이다. 증류식 소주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더라도 화요는 알만큼 워낙 유명한 브랜드다. 그만큼 오래되고 꾸준히 잘 팔리는 소주이지만 이천오 년에 첫 제품을 출시하고 십 년간은 적자를 면치 못했다고 한다. 다행히 이천십 년 군부대 납품을 계기로 매출이 급상승하게 되고 이천십오 년엔 적자에서 벗어났다. 결국 결정적인 해법은 세금을 감면받는 군납이었다. 좋은 술일수록 세금을 더 때려맞는 우리나라의 비상식적인 주세법이 하루속히 개정되길 기원한다. 술을 만드는 과정에서 화요의 특징은 입국과 감압식 증류를 사용한다는 점이다. 입국은 흑침 누룩의 한 종류로 전통적인 흑침 누룩이 누룩 자체를 산산이 흩어뜨려 사용하였던 반면 입국은 찐쌀 낟알에 알알이 누룩균을 배양해 만드는 방식이다. 이십 세기 일본에서 개발된 현대화된 개량 누룩으로 일본에서 그냥 누룩이라고 하면 입국을 가리킬 정도로 널리 사용되고 있다고 한다. 균 배양 방식이 근본적으로 다른 만큼 입국은 우리 전통 누룩과 달리 원하는 균을 선택적으로 집중 배양할 수 있고 전체 원재료 함량에서 누룩이 차지하는 비중을 줄일 수 있어 맛과 향이 더 단순하고 부드럽다. 화요는 여기에 감압식 증류까지 더해 상압식 증류 특유의 탄내와 같은 거친 개성을 한 번 더 억제했다. 가격을 보자. 화요는 도수, 용량도 여러가지고 파는 곳도 다양해서 가격이 제각각이다. 대형마트를 기준으로 화요 이십오 삼백칠십오 밀리리터 제품의 경우 일만 이천 원 내외, 오백 밀리리터 제품은 일만 팔천 원 내외다. 편의점 기준으로 삼백칠십오 밀리리터 제품은 일만 사천 원, 이백 밀리리터 제품은 팔천오백 원이다. 향을 보자. 부드럽고 달달한 쌀향과 은은한 누룩 냄새가 느껴진다. 다만 전통 소주보다는 일본 사케에서 나는 특유의 향이 느껴진다. 일본식 입국을 사용했다 보니 깨를 같이 하는 듯하다. 멜론향 같기도 하고 소다맛 아이스크림향 같기도 하다. 전반적으로 매우 부드럽고 달달한 향이다. 코를 완전히 박으면 알코올이 느껴지지만 큰 부담은 없는 수준이다. 코박죽 매우 가능이다. 맛을 보자. 향과 큰 차이는 없다. 멜론, 소다 향이 묽게 입안을 채우고 미세한 단맛이 스치듯 느껴진다. 고도수에 익숙해진 사람이라면 물처럼 묽게 느껴질 수도 있다. 뒷맛으로 매운 느낌이 살짝 스쳐간다. 목을 넘긴 뒤 여운은 증류식 소주가 대부분 그러하듯 깔끔하게 떨어진다. 화요 특유의 향이 옅게 남을 뿐이다. 별점 사 점 오 점. 화요만큼 어디에서나 쉽게 구할 수 있으면서 맛도 괜찮은 증류식 소주는 사실상 없다. 증류식 소주 시장이 황무지이던 시절부터 꾸준한 노력으로 지금까지 살아남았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다. 비록 전통 소주와는 궤도 다르고 내 취향에 꼭 들어맞는 것도 아니지만 우리 소주의 여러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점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한 줄 평. 화요 좋아요. 환영주처럼 편하게 마실 수 있는 화요 하이볼을 만들어보자. 얼음 넣은 잔에 화요 이십오 일 토닉워터 이 비율로 넣는다. 마무리로 레몬즙을 살짝 넣고 잘 저어주면 화요 하이볼 완성. 화요 특유의 멜론, 소다 향이 토닉워터, 레몬즙과 훌륭한 조화를 이룬다. 술알못의 술술일기. 화요 이십오. 끝.